네, 이번에 아주 멋진 요 울 엣지자켓.
아, 망토 진짜 멋스럽죠.
네. 네. 예, 망토처럼 된 울 엣지자켓 되겠습니다. 네.
진짜 멋스럽게, 진짜 멋있게 나오고요.
네. 네, 아주 이번에 아주 인기리에 다 나가고 이게 뭐 두 점 남았는데 이게 누구가 당첨이 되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멋있게.
네.
단추 하나 없어요.
예, 뭐 단추나 이런 거 없습니다. 여미는 거 아닙니다.
하나 없어요.
네.
진짜 이렇게 딱 붙이면 여기 약간 V자, 이게 내기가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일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맞습니다.
이게 일자가 아니에요. 약간 망토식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 딱 붙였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여기 V자 이렇게 하는 데다가 얘는 이 길이에 맞게 이 소매길을 너무 길게 하면 안 이뻐요.
그렇습니다. 네.
얘 같이 길면 여기가 뚱뚱해 보여요.
그렇습니다. 네.
여기 L라인식으로 이렇게 퍼지는 거라서요.
그렇습니다. 네네.
요게 이제 속안에 좀 멋스러운 거, 긴팔 이런 것들 입고 이렇게 보이면 너무 포인트로 너무 이쁘고요.
네네. 그렇게 입는 겁니다. 네. 네.
진짜 너무 이쁘게 빠지고 원단도 가뿐해.
네. 네네.
원단이 가뿐해요.
이게 우리 50% 이상 들어간, 네, 울 엣지자켓 되겠습니다.
진짜 너무 이뻐요. 거기에다가 속안에는 약간 이제 따뜻하라고 이렇게 따뜻한 소재 들어가면서 다이아몬드로 다 누벼진 상태예요.
네. 네, 이렇게 충전재를 부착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렇습니다. 금년에 이걸 납품을 해서 아주 히트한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네.
진짜 얘도 원단이 없어 못해. 원단이 없어서 진짜 이런 식이에요.
네네. 그렇습니다.
진짜 속안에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네네. 네. 네네. 네네.
이런 식으로 상당히 진짜 이런 식으로 앞에 자락 이런 식으로 너무 이쁘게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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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브랜드 업체에서 주문을 해서 이제 저희 공장에서 제작을 해주고 이렇게 한 나머지 수량을 저희가 몇 점 이제 판매를 했었는데 아주 인기리 나갔습니다. 근데 뭐 이제 두 점 남았습니다. 두 점 남은 거 그냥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까, 요거 저거 내 거다 하시는 분은 바로 영상 보시면 바로 찜하지 않고서 뭐 아침에 보시고서 망설이시다가 점심 드시고서 뭐 이렇게, 아, 그거 아까 그 울 엣지자켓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
그때는 이미 없습니다. 네, 세상에 어디도 없는, 네, 네.
너무 멋있어. 길이도 너무 짧지 않고 적당한 길이 해갖고요. 진짜 너무 멋있어.
이런 거는 시중에는 잘 없고 이제 백화점에 이 마담 코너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 가시면 판매하는 곳이 있죠. 가보시면 보통 한 7, 80만 원 뭐 이렇게 달라지지 않습니까? 예. 한번 기장하고 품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네네.
품은 L라인이라서 쉽게 말하자면 날씬한 77까지 들어오면 딱 제일 괜찮겠어.
네. 그렇습니다.
꼭 내 사이즈 같은 느낌 들고.
네. 기장 딱 좋고 하니까요. 네. 네, 기장이 한 60, 한 7cm가량 되고요. 가슴 반품이 뭐 한 50, 한 7, 8 됩니다. 그러니까 뭐 66, 77 입으시면 딱 맞는데 77 정도가 입으시면 딱 맞춤이실 겁니다. 네.
근데 이 아물 쪽이 또 있어요.
네네네.
엄마들은 여기 살이 있어갖고 쉽게 말하자면 6반 조금 넘으면 돼요.
네. 네. 네.
6반 조금 넘으면 딱 완전히 본인의 옷이거든요.
6반에서 77 정도. 네. 그렇습니다.
진짜 멋스럽게 칼라 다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
진짜.
네. 칼라 너무 이쁘죠?
얘는 완전히 작품이라고 해도 돼요.
네.
우리가 옷 나올 적에 너무 원단도 괜찮고 옷이 잘 나오면 우리 쉽게 말하자면 신랑에서 애 낳은 것보다 더 저기 힘들다고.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얘는 이쁜 딸이라고 우리가 팔찌가 그전에 엄마 우리 딸이 시집을 가네 그런 식으로 얘기도 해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요런 거는 진짜 하나
네, 울 엣지자켓, 네, 69,000원 특가해 드립니다. 네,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어.
네, 이게 좀, 네, 네, 모모 백화점에 저 브랜드 있는 업체에게 납품하고 난 나머지 수량 뭐 두 점밖에 없습니다.
이게 느낌이 너무 좋아. 느낌이 진짜.
뭐 누가 이걸 세 장을 달래도 없고 네 장을 달래도 없고 없습니다.
진짜 그런 식으로.
근데 요 바지는 네, 제가 이제 할인해서 세일해서 파는 바지 네, 49,000원 드리고요. 안에 입은 실켓 폴라티 25,000원 드리고 이렇게 하시면 세상에 어디도 없는 그런 나만의 패션 코디가 되겠습니다.
이게 은은하게 하면서 같은 칼라가 있어갖고 요 바지 이렇게 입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진짜 멋있죠.
네.
진짜 멋있죠.
어디도 없는 겁니다. 이 바지도 세상에 없는 거고 저 티셔츠 폴라도 저 원단으로 저 폴라가 있는 곳이 없는 겁니다.
너무 멋있어.
뭐 자켓 당연히 없는 것이고요.
너무 멋있고.
그래서 어디도 없는 나만의 멋진 패션 코디를 꾸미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